이천이십육 RCK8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한국의 디자인과 엔지니어링이 얼마나 멀리 나아가 럭셔리 여행을 새롭게 정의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이 모터홈은 빠르게 한국에 성장하는 알브이 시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고 주목받는 차량 중 하나가 되었는데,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담한 외관, 호화로운 인테리어, 그리고 안정적인 성능까지 알씨케이 팔은 다섯 성급 호텔의 안락함과 함께 바퀴 위의 자유를 꿈꾸게 만듭니다. 알씨케이 팔의 외관은 처음 보는 순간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Iveco Daily Hi-Matic 섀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Overcab 파이버글라스 구조가 대담한 실루엣을 만들어내고 유려한 디자인 라인은 프리미엄한 느낌을 주며 다른 럭셔리 차량들 사이에서도 단연 돋보입니다. 특히 펄 화이트와 그래파이트 그레이의 투톤 컬러 옵션은 이천이십육 년 한국의 최신 트렌드와 완벽히 어울리며 우아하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전달합니다. LED 헤드라이트, 세련된 테일라이트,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넓은 panoramic 전면 유리창은 탁 트인 시야와 함께 도로 위에서의 위엄을 드러냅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곡선은 효율성을 높이고 통합된 수납 공간은 장거리 여행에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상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줍니다. 인테리어는 바퀴 달린 고급 아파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고급 목재로 마감된 캐비닛, 은은하게 퍼지는 LED 무드 조명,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안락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공간 활용은 최대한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어느 한 구석도 낭비되지 않습니다. 라운지 공간은 넓고 아늑해 긴 여행 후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합니다. 주방에는 고급 가전제품과 세련된 조리대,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커플이 여행 중 요리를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뒤쪽의 침실은 아늑하고 사적인 공간으로 푹신한 침대와 추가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크기는 아담하지만 프리미엄 마감으로 설계되어 어디서든 고급스러운 샤워 경험을 제공합니다. 조명, 소재, 디테일 하나하나가 기대 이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성능 역시 알씨케이 팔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백팔십 마력 디젤 엔진과 사백삼십 엔엠의 토크를 갖춘 이 모터홈은 장거리 주행이나 험난한 지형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 Hi-Matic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기어 변속을 보장해 장거리 운전 피로를 줄여주며 확장된 휠베이스와 dual rear 휠은 안정성과 균형감을 높여줍니다. 덕분에 고속도로뿐 아니라 산길이나 험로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이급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만 공기역학적 설계와 엔진 튜닝으로 동급 대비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알씨케이 팔은 단순히 멋진 외관과 성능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긴 여정을 더 즐겁게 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엔지니어링으로 안심할 수 있으며 언제 어디서든 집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한국에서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차박 문화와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실용성과 동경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는 꿈의 이동식 집이 되는 셈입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했을 때 이천이십육 RCK8 모터홈은 오늘날 한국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트렌디한 모터홈 중 하나로 손꼽히기에 충분합니다. 세련된 외관, 우아하고 실용적인 인테리어, 그리고 믿음직한 성능을 하나로 결합해 희망하는 모든 것을 만족시킵니다. 여행의 자유를 원하면서도 편안함을 포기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알씨케이 팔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RCK8 모터홈에 대한 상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주목받는 차량 중 하나를 깊이 있게 살펴보셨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은 이 RCK8 모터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 모터홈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다른 드림카를 갖고 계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